대전의 첫 하이엔드 주거 라이프 그랑르피에드를 소개합니다. 둔산의 중심에서 새로운 주거 기준을 만들어낸 초고층 랜드마크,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그랑르피에드는 뉴욕 유럽 상류층 라이프스타일 pied-à-terre를 한국 최초로 도입한 주거 상품입니다. 단순히 집이 아닌 도시 속 나만의 프라이빗 공간을 제공합니다. 총 5개 동 지하 8층부터 지상 47층까지 이어지는 초고층 단지 832세대와 2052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갖춘 대전 최대급 프로젝트입니다. 입지는 대전 에베레스트라 불리는 둔산 중심, 교육, 상권, 행정, 자연, 교통까지 모두 갖춘 완성형 입지이며 한밭초 문정중 충남고로 이어지는 대전 최고 학군을 품고 있습니다. 2028년 CTX 광역급행철도와 트램 2호선이 단지 700m 이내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세종과 청주까지 빠르게 연결되는 핵심 교통 요충지로 성장합니다. 둔산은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수혜지로 재건축 활성화가 기대되며 방위사업청 1600년 이전과 대통령실 세종 이전 논의까지 더해져 대전 세종의 가치가 동반 상승 중입니다. 그랑르피에드의 차별점은 초고층 디자인, 압도적인 커뮤니티, 그리고 대전 최초의 신세계 푸드 조식 서비스입니다. 수영장, 스파, GDR 골프, 스카이라운지 등 하이엔드 어메니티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안에는 약 780평 규모의 대형마트와 2,000평 규모의 상가가 마련됩니다. 외출 없이 쇼핑과 생활을 해결하는 진정한 올인빌 라이프를 제공합니다. 세대당 2.27대 주차, 전기차 충전 103대, 층고 4.2m, 천장고 2.6m의 개방감 등 기존 구축과 완전히 다른 차별화된 주거 경험을 선사합니다. 주방에는 이탈리아 유로모빌 고급 주방 가구가 기본 제공되며 빌트인 냉장고와 시스템 에어컨 5대도 무상 포함됩니다. 유상 옵션을 최소화한 고급 기본 사양이 돋보입니다. 대전 둔산 중심에서 새로운 하이엔드 라이프 기준을 세우는 곳 그랑르피에드. 지금까지 그랑르피에드 소개했습니다.